여자들과 one night을 할 때 이걸 꼭 기억하고 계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훈자입니다. 오늘은 여자와 one night을 할 때 꼭 알고 있어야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분들이 one night을 하는 방법들을 보면 자신이 여자의 앞에서 뽐낼 수 있는 모든 장점들을 보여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게 나쁘다라는 건 아니지만 잘 구분을 하시라는 겁니다. 내가 이 여자와 one night을 하고 나서 그 후에 만남까지 바라는 건지, 아니면 진짜 오늘 하룻밤만 즐기고 앞으로 이 여자와는 다신 볼 일이 없는 건지. 만약 내가 그 후에 만남까지 바라면 모든 장점들을 뽐내는 게 맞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 오늘이 마지막이다 라고 하면 절대로 자신의 가치를 보여주지 마세요. 왜냐면 여러 여자들이 잠자리를 하고 나면 사귀는 걸로 아는 착각을 하는 여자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왜 남자분들이 합의가 된 관계를 진행했지만 고소를 당하는지 아시나요? 여자와 좋은 관계로 진행할 마음이 없지만 그날 하룻밤을 위해서 당장이라도 사귈 것처럼 행동을 하고 가짜 사랑을 듬뿍 주고, 거기에 더해서 연기인지 진짜인지도 모를 자신의 높은 가치를 보여주고 관계를 진행했는데, 알고 보니 남자는 사귈 마음도 없고 여자에게 조금의 마음도 없었다라는 걸 여자가 알게 되면 분노와 복수심이 차올라서 고소를 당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정말 작정을 하고 남자를 고소하는 목적으로 관계를 진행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런 사람들은 드물고 거의 높은 확률로 제가 말씀을 드렸던 연기에 속아 고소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one night을 할 때 항상 꼭 기억하셔야 하는 건, 내가 오늘 하루 너를 즐겁게 해줄 사람이 맞지만 너가 나랑 사귀어서 행복할 순 없다라는 걸 보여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먼저 나에게서 쿨하게 떠날 수 있게끔 만들라는 겁니다. 미련 없이. 예를 들어 내가 여자를 꼬실 때 능력을 자랑했다든가, 아니면 미래에 대한 비전이 좋다라는 걸 말했다든가, 지금 당장이라도 너와 연애를 위한 목적으로 만남을 하고 싶다라는 걸 어필했다든가, 이제부터는 능력, 비전, 연애에 대한 목적, 여자가 아쉬워할 만한 모든 걸 다 빼시고 그 반대로 여자를 재밌게 해주는 걸 1번 목표로 잡고, 2번은 자신의 능력이 좋지 않고, 3번은 내 비전도 좋지 않고, 4번은 여자에게 관심은 있다라는 걸 보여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여자의 입장에서도 하루 정도 놀 순 있지만 자신의 미래를 함께할 남자는 아니구나 라는 판단을 내리고 오히려 더 내려놓고 쿨하고 재밌는 하룻밤을 보내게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가끔 보면 남자를 고소할 목적으로 다가오는 여자는 어떻게 구별해야 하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확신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나마 라고 할 만한 게, 내가 어떤 여자를 만났을 때 분명 어떠한 어필도 하지 못했고 one night의 기본인 재미도 주지 못했는데 이 여자가 들이댄다면 아주 높은 확률로 그런 여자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니, 외관이 마음에 들어서 그런 걸 수도 있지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누군가가 다가와 길거리에서 번호를 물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라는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냥 항상 무언가가 의심이 들 때는 거리를 두세요. 그 의심이 정답일 확률 매우 높습니다.
이상 여자와 one night을 할 때 꼭 알고 있어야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위에 있는 수염 눌러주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